일단 제가 알기로 첫 번째 연애였거든요. 약간 수줍고 약간 설레고 약간 처음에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갈수록 이 남자가 집착이 심하고 스킨십을 너무 이렇게 많이 하려고 하는 거죠. 나중에 생각을 하기로 자기는 더 하고 싶지 않고 끝까지 하고 싶지 않다 얘기를 했나 봐요. 네. 근데 이제 계속 자기는 하고 싶다는 식으로 말을 하니까 입장에선 부담스럽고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미안하고 그런 감정이 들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1박 2일 여행을 가지 않겠다고 하자 성관계를 요구했다는 남자.
아하.
결국 소연 씨는 3주간의 짧은 만남을 끝낼 결심을 합니다. 모든 만남에 인연이 있듯 서로가 맞지 않았기에 자연스럽게 헤어졌습니다. 이별 뒤 마음이 좋지 않아 친구들과 대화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친구들 향해 활짝 웃어주던 내 친구 소연이가 거짓말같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 참.
친구들은 사건이 잊히고 혹시나 처벌이 가벼워질까 두려워 증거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연애인데 내가 너무 신경을 못 써줘서 미안해. 많이 힘들었지. 뭔가 너를 막을 수 있었던 순간이 많았던 것 같아서 더 힘들어.
서툴은 첫 연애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연애의 마지막이 이렇게 위험하고 끔찍할지는 몰랐습니다. 모든 교제살인에는 상대방의 정신적, 신체적 학대가 존재합니다. 연애 기간에 혹시 소연 씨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
성격이 엄청 조용한 스타일이었는데 그래도 하면 할수록 많이 적응을 해서 잘 하려고 노력을 하는 스타일이었어요. 너무 순수하고 착하고 일도 되게 열심히 했어요.
사건 발생 7일 전 남자친구를 봤다는 가게 사장. 여느 남자친구와 별반 다름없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어때 보였어요, 그 남자가?
등치가 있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20대 그냥 요즘 그냥 MZ 스타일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약간 이렇게 색깔 살짝 이렇게 껄렁하게 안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울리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했고 남자친구라는 걸 전혀 생각도 못했고.
아르바이트가 끝날 때까지 소연 씨를 기다려주는 남자친구. 일을 마친 소연 씨와 어깨동무하며 다정하게 걸어갑니다.
아,
남자애가 그 와갖고 인사라도 하고 뭐 남자친구입니다, 내지 친구입니다라고 했고, 저도 마찬가지로 그 친구예요, 남자친구예요 그랬으면 저희도 유심 있게 보고 말도 좀 붙여보고 뭐 그랬을 텐데 그런 과정이 전혀 없었으니까 안타깝죠.
새벽에 아파트 앞 편의점에서 데이트도 했다는 두 사람.
아니 대체 왜 살해를 한 건지 이해가 안 되네요.
남자는 갑작스러운 살해의 원인이 자신의 조현병 때문이라 주장합니다.
조현병이요?
본인이 뭐 살해할 목적이 아니었고 모욕적인 발언을 해서 우발적으로 저지른 범죄다.
네.
환청이 들렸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반성하는 것도 전혀 안 보이고 첫마디가 죄송합니다가 아니라 욱해서 그렇습니다가 아니라 자기가 그날 조현병 약을 안 먹어서 그랬다고.